매일 먹는 빵, 하지만 건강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 우리가 몰랐던 빵의 진실 top five. 오 위 통밀빵이 항상 건강한 건 아니다. 통밀 백 퍼센트? 착각이에요. 대부분은 정제 밀가루에 통밀가루 조금 섞은 거랍니다. 백 퍼센트 whole grain 표시 꼭 확인. 사 위 식빵 한 조각에도 설탕이 숨어있다. 한 조각당 당 이, 삼 그램, 두세 장이면 음료수 한 컵 수준이에요. 아침빵은 당폭탄 주의하세요. 삼 위 식힌 빵이 혈당을 덜 올린다. 갓 구운 빵보다 식혀서 먹으면 저항 전분이 생겨 혈당 상승 완화. 다이어트 중엔 식힌 빵으로. 이 위 글루텐 프리 무조건 건강한 건 아니다. 감자, 옥수수 전분이 들어가서 오히려 혈당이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글루텐 프리 무조건 건강한 건 아닙니다. 두구두구두구둥 일 위는? 일 위 버터보다 잼이 더 위험하다. 버터는 포만감을 주지만 잼은 당폭탄. 혈당 급상승 주의. 당은 지방보다 무섭죠. 맛있다고 매일 빵만 먹는다면 건강은 조용히 무너집니다. 오늘 아침 빵 한 조각 다시 생각해볼까요?